해나루 쌀은 소비자의 선택을 왜 받았을까요? 해나루 쌀은 세계의 선택을 왜 받았을까요? 해나루 쌀은 좋은 쌀의 기준이기 때문입니다. 대한민국 시그니처 쌀, 당진 해나루 쌀.
수산업 경영인들의 축제 한마당인 제십 회 충청남도 수산업 경영인대회가 오는 이천이십사 년 칠월 당진시 석문면 장고항 국가어항 일원에서 개최될 예정입니다. 이 년마다 개최되는 충청남도 수산업 경영인대회는 경영인들의 위상정립, 자긍심 고취, 친목 도모를 위해 선진 수산업 기술과 정보를 교환하는 등 미래터전의 해양 보전을 약속하는 자리입니다. 한국수산업 경영인 충청남도 연합회가 주최하는 이번 행사는 수산 관련 기관 단체장 등 천여 명이 참여해 수산 기자재 전시, 학술 행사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전개될 예정인데요. 지난 십사 일 저녁 부여군에서 제구 회 충청남도 수산업 경영인대회가 열렸습니다. 이날 오성환 당진시장과 수산업 경영인 당진시 연합회 백여 명이 박정현 부여군수로부터 대회기를 이양받아 이천이십사 년 성공적인 대회 개최를 위한 결의를 다졌습니다. 이천이십사 충청남도 수산업 경영인대회를 통해 당진의 수산물 우수성을 알리고 어가소득 창출 등 지역경제 활성화에 활력을 불어넣을 기회가 될 전망입니다. JIB뉴스 손채원입니다.